브랜드가 주는 다양한 정보들의 연결 과정은 뇌의 해마가 주로 담당합니다. 그리고 편도체가 감정평가 작업에 동원되죠. 그래서 이 해마는 여러 브랜드들의 정보를 통합해서 만든 전체적인 브랜드의 상을 신경 네트워크에 저장을 합니다. 따라서 브랜드가 장악하고 있는 신경 네트워크가 확고하고 넓을수록 브랜드 혹은 디자인 자극이 구매 판단에 아주 빠르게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의식적인 영향도 아주 커져요. 이런 신경 네트워크는 자극의 빈도가 잦을수록 강력해집니다. 신경세포 사이의 결합이 더 단단해지고 이 신호에 반응하는 것인데요. 이런 메커니즘을 어려운 말로는 장기 강화라고도 합니다. 즉, 뇌의 지정석을 확실하게 마련해 두는 것과 같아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점은요, 이 강력한 신경 네트워크는 반복을 통해서 구축된다는 점입니다. 일회성 브랜드 메시지로는요, 효과가 없어요. 이렇게 반복이 필요한 이유는 우리 인간의 뇌가 인지 구두쇠로 프로그래밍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요, 대부분의 시간을 자동 시스템에 맞춰 살도록 프로그래밍, 즉 진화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자동 모드의 인간을 알아야 해요. 그리고 이 자동 모드로 살아가고 있는 고객들을 대상으로 브랜딩을 해야 합니다.